오늘 주일 오후 예배 이제 첫 번째 시간인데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하나님을 아주 잠시 잠깐이지만 아주 핵심적인 것을 나누고 이제 기도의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어, 오전에도 같이 말씀을 좀 나눈 바가 있습니다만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성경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인데 거기에 보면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말씀이 담겨져 있죠. 또 다른 보혜사. 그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혜사라고 하는 글씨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줄 수 있을까요? 보혜사. 여기 보시면 한자가 있는데 보활보, 또 은혜해, 그리고 스승 사자예요. 그러니까 은혜로 보호하시는 스승, 이것이 이제 보혜사라고 하는 말씀인데 중국어 성경에서 그대로 음역을 해가지고 한글 성경에 가져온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보혜사를 밑에 있는 그 헬라어로 보면 파라라고 하는 말과 아, 클레토스라고 하는 말이 합성이 된 건데, 이 카라라고 하는 말은 곁에, 옆에라고 하는 그런 뜻이고요. 클레토스라고 하는 말은 위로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혜사를 헬라어로 하면 파라클레토스인데요. 파라클레토스인데 이 파라라고 하는 말을 말씀드린 대로 옆에 계신 분이고, 그 다음에 클레토스는 위로하시는 분이니까 옆에서, 곁에서 위로해 주시는 분, 그것이 바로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이 성령님을 그 지칭하는 그런 말의 뜻이 되겠습니다. 죄를 문책하는 검사, 아, 죄를 문책하는 검사에 대비되는 법적인 용어가 바로 이 파라클레토스가 되는 것인데요. 곤궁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목숨을 내걸고 변호하고 승리케 하는 그 위로자, 옆에서 위로해 주시는 분, 그것이 바로 보혜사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 십사 장 육 절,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말은 지금까지도 보혜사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혜사가 되셨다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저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려두시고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셨고 우리 곁에서 늘 위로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부활 승천하시잖아요.
떠나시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그 상실감을 갖겠습니까? 바로 그 중요한 시기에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거죠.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성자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친히 육신이 되셔서 우리들과 같은 몸이 되셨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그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그리고 죄의 삯인 사망의 값을 완불하셨어요. 십자가의 대구속의 사역을 마치시고 승천하시는 그 순간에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을 때 예수님도 보혜사가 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도 보혜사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우리는 보혜사 성령님, 그 보혜사 성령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딱 세 가지를 배우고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너무 간단하고 여러분들이 평생 잊지 못하도록 제가 만들었어요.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준비가 되셨습니까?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오기를 그렇게 기다렸어요. 왜냐면 그리고 이 시간이 지금 첫 번째 시간이잖아요. 주일 오후 예배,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주일 오후 예배인데 어떤 메시지로 시작할까 그러다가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아주 너무나도 짧은 시간에 끝날 거예요. 그런데 평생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겁니다. 제발 믿으세요. 예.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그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성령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친 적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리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제대로 잘 알고 있는데 그래도 역사적인 사건들이 있으니까 예수님도 잘 아는데 성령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렇게 머리에 각인될 정도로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 특별히 이 오후 예배 나오신 우리 장훈교회 성도님들에게 평생 잊지 않도록 제가 압축해서 설명을 드릴 터인데, 이제부터는 성령님 그러면 다음과 같은 이 세 가지 문장이 머릿속에 그대로 남아 있기를 원하고, 기도할 때마다 그 성령님의 교통하심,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성령님의 교통하심이라고 했을 때 그 교통이 어떤 의미인지를 여러분들이 마음속 깊이 묵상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너무 짧게 끝납니다.
예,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생증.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주민등록증이 있듯이 영생증이 있어요. 영생증. 네. 첫 번째 영은 뭐냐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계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십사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영원토록, 그 영자가 바로 영생증 할 때 첫 번째 영이에요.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 영이시니까 잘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거 아니겠어요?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가시적으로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끝나고 나서 성령님을 부활승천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또다시 선물을 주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각인시켜 주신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신 것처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함께하리라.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께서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죠? 그런데 성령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데, 특별히 여기는 성령 하나님, 또 다른 보혜사로서 우리 옆에 계셔서 늘 위로하시는 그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겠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어려운 일, 위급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 옆에 파라, 클레토스, 항상 위로하시는 분이세요. 영원토록, 한순간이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 여러분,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인간의 그 이해력의 한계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사역을 일 세기 공동체원들은 보았지만 우리는 또 볼 수도 없고 벌써 시간이 지났으니까요. 근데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겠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것을 깨닫도록 성령 하나님의 그 귀한 사역을 첫 번째로 보여주신 겁니다. 두 번째 영생증, 생인데요. 두 번째 생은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실래요? 이십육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준비되셨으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혜사 곧 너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영생증, 생, 생각나게 하리라 그랬어요. 성령 하나님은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세요. 무엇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포함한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모든 생명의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시다. 성령님은 성경의 저자이십니다. 성경의 저자들이 다 다르지만, 예, 사십여 명이 되니까요. 사십여 명이 되니까 다 다르지만 그 성경의 저자들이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선포하고 있잖아요. 성령님의 감화감동으로 그들이 성, 말씀을 기록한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왜냐하면 가르쳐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그 성경 말씀의 본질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영생증 두 번째 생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모든 생명의 말씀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생각이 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이해로 깨닫는다면 이거 어떻게 다 한 절 한 절을 다 깨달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생명의 말씀, 예수님이 그 당시에 전하셨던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셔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생각나게 해주신다. 너무나도 귀한 사역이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역은 증언하시는 거예요. 영생증 할 때 그 증자가 증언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 마지막으로 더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이 오실 때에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었습니까? 그가 나를 증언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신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단순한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단순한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이신 것이 선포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하고 같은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방금 살펴봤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그리고 방금 읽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이 모든 말씀들을 축약을 하면 영생증이에요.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분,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생명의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시는 분, 영생증, 예. 주민등록증 말고 영생증. 예. 성령님이 어떠한 일을 하시는지를 적어도 이 영생증을 딱 머릿속에 올리시면 놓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영생증 이거 발견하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기도할 때마다 천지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 그리고 우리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그리고 말씀 주신 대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이 영생증을 주시는 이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배우면서 얼마나 큰 감동을 받는지. 자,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한 분은 영생증 외치고 한 분은 그것을 하나 조목조목조목 하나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작! 이야, 너무 잘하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이제는 그 위치를 바꿔서 한 분이 질문하고 한 분은 또 답, 답하시는 겁니다. 위치를 바꿔서 시작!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외칠 테니까 여러분이 크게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 영원히 함께하리라. 생! 그렇습니다. 증! 증언하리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리라. 그래서 생명의 복음이 선포되는 거예요. 영원히 함께하리라. 생각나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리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생명의 능력이 되심을 증언하리라. 그 성령 하나님의 그 귀한 사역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고, 그리고 오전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 그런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